하나님 독생자 예수 그리스도, 그분만이 나의 길과 진리 생명이라.
예수님은 살아계셨는데 죽음의 얼굴을 하고 다니는 그리스도인들. 예수님은 이미 역사의 주인이 되어 하나님 나라 계시는데 예수님이 아니 계신 양, 예수님이 내 곁에 없는 양, 걱정, 근심, 탄식하며 사는 것, 이게 우리 그리스도인의 자세에 맞느냐 그 얘기입니다. 기독교 신앙을 세속화시키고 이념화시키고 내 이기심만 채우는 것이 기독교인 양 만들었던 죄가 작은 죄더냐. 한국교회가 다시 한번 벌떡 일어나는 그날이 오면, 이 민족이 세계 열방 속에 복음 들고 벌떡 일어나는 그날이 오면.
오직 복음만이, 오직 십자가만이, 오직 하나님만이 나의 전부입니다.